신약 성경을 읽다 보면 마리아 이름의 동명이인이 너무 많아서 혼동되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. 오늘은 신약 성경에 등장하는 마리아의 이름이 정확하게 누군지 알아보겠습니다. 첫째 마리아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마태복음 일 장 이 절. 둘째 막달라 마리아 일곱 귀신 들렸다가 고침받고 예수님의 첫 부활 때 무덤에 있었던 분 누가복음 팔 장 이 절. 셋째 베다니 마리아 나사로와 마르다의 누이 예수님께 향유옥합을 부은 마리아 누가복음 십 장 삼십구 절. 넷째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 예수님 십자가 무덤 현장에 있던 마리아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육 절. 다섯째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 요세의 어머니와 동일인으로 봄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. 여섯째 미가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 예루살렘 교회 모임의 중심지 제공. 마가의 다락방 사도행전 십이 장 십이 절. 일곱째 로마 교회의 마리아 바울이 칭찬한 봉사자 로마서 십육 장 육 절. 이렇게 정리해서 보시면 성경을 더 잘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.